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명시적으로 나오는 첫 번째 전쟁 얘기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서 족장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용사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애굽에 내려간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그 비겁한 겁장이 아브라함과는 강력하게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이후 그 아들 야곱, 그 아들 이삭, 손자 야곱, 또 그 밑에 요셉에 이르기까지 어느 누구도 전쟁은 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심지어 창세기 34장에서 딸 디나 사건이 있을 때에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그 하모르 집안을 몰살시켰죠. 그때에 야곱은 그 아들들을 저주할 정도로 전쟁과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용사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용사인 아브라함, 그것은 또한 출애굽기 15장 3절에 하나님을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 이름이 용사라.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여러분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 바다를 걷는 그것이 있죠. 애굽의 군대들이 뒤를 추격하다가 전부 다 홍해 바다에 수장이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용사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14장에서 전쟁이 일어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시날이란 것은 지금 바벨론 메소포타미아를 얘기하죠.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남쪽에 있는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샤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기르나임에서부터 쭉 이렇게 전쟁을 하면서 정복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요즘 바빌론 그 근처에 있는 북방, 북동쪽이죠. 그쪽의 왕들의 연합체, 아마 그돌라오멜이 그 중에 이제 대장이었는 것 같아요. 그 남쪽 소돔과 고모라, 기타 그 부근에 있는 그 소국가들이죠. 그 왕들이 그 봉신이 되어서 조공을 바쳤는데 12년 동안 조공을 바치다가 못 살겠다 싶어서 조공 바치기를 거부하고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북방의 다섯 왕들이, 네 왕들이 연합군을 형성하여서 쳐들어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여기에서 전쟁을 상황을 보니까 일방적으로 북방 왕들이 일방적인 승리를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왕들의 이름을 보면 시날 왕 아므라벨, 그 아므라벨이 우리가 역사상 잘 아는 함무라비라고 해서 그 사람이 아닌가라고 논쟁이 좀 있었어요, 옛날에. 그러나 지금은 그것 갖고 거의 논쟁이 하는 일이 없습니다. 다른 사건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 생각해 볼 것은 좀 의미 있는 이름이 있는데, 소돔 왕은 이름이 베라입니다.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 베라는 뭐냐면 악 가운데 있다. 그 다음 고모라는 아모라. 그래서 오무라. 예. 그래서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고모라라고 그랬어요.
좀 오므라입니다. 이건 비르샤인데 이름이, 이것도 사악함 가운데 있다 그런 뜻이에요. 창세기 12장, 13장에 보면 소돔은 악한 도시라고 말했죠. 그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쟁의 방향을 보면 북쪽에서 남쪽으로 킹스 하이웨이를 통해서 쳐들어와서 팔레스타인 전역을 그냥 북에서 남까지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한 군데 좀 눈여겨볼 부분이 있는데 7절에 그들이 돌이켜 엔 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이게 다 그냥 쳐부시는 거예요. 엔 미스밧이라는 것은 에인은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미스밧은 재판한다. 그리고 가데스라는 말은 성소, 성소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근데 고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오아시스, 우물이 있는데 물이 많지 않으니까 우물이 있는데 모여 살면서 사람들이 모여 사니까 또 분쟁 사건이 있을 수 있죠. 그럼 그 족장들이나 왕이 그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인 미스팟 이렇게 놨어요. 성경에 보면 그런 비슷한 일들이, 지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가데스라고 했어요. 가데스는 카도시 할 때는 거룩한이라는 뜻이에요. 그와 어근이 같은데 카다시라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하다. 그래서 즉 신들의 신전이 있는 곳이에요. 고대 사회에서는 요즘도 그렇죠. 여러분 알게 모르게 특별히 국회의원 선거하면 누가 돈 버는지 알아요? 무당과 점쟁이들이 돈 많이 법니다. 자기가 국회의원 될 건지 안 될 건지, 심지어 예수 믿는 장로들도 거기 간대. 태백산 있는데 아주 신령한 도사가 한 분이 있는데 거기에 그냥 줄 서 있대요. 그 웃지 못할 사실이 오늘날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엔 미스밧 가데스라는 말은 엘 에인 미스밧, 에인 미스밧을 향하여서 꼭 가데스, 거기를 쳐부셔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전쟁을 할 때 신전이 함락되었다는 것은 그 신이 피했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요. 요즘 말로 하면 쉽게 말하면 사령부가 있는 곳이에요. 사령부. 예. 그 부분을 그 왕들이 쳐부셨다는 것이죠. 그럼 뭐 전쟁 끝나는 거죠. 예. 그걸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 다음 8절 이하에 보면 남쪽의 다섯 왕이 싯딤 골짜기에서 진치고 대치하였다 그랬습니다. 근데 북쪽 왕에게 피했죠. 예. 피해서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서 빠지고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했다. 예. 그리고 다 빼앗겼다 이렇게 했는데, 역청구덩이란 말을 제가 보니까 베로트, 베로트, 헤마르. 예. 헤마르란 말이 소위 말하는 콜타르, 역청. 예. 그런데 베로트, 베로트란 말을 두 번 썼어요. 그러니까 땅 속에서부터 석유가, 원유가 그때만 해도 이렇게 푹, 푹 솟아오른다는 그런 뜻이에요. 스프링, 솟아오르는 것이에요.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를 19장에 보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심판하죠. 땅에는 역청이 있으니까, 기름 구덩이가 있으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면 얼마나 잘 타겠습니까? 그거 완전히 멸망하는 거죠. 그것은 앞으로 있을 장래에 하나님의 심판을 예표해 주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베로트, 베로트, 헤마르, 솟아오르고 솟아오르는 역청 구덩이, 구덩이라기보다가 오히려 역청이 솟아오르는 곳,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11절에는 보니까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11절, 12절이고 12절에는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였더라. 11절에는 빼앗아가고 12절에는 노략하였더라. 예, 똑같은 말이에요. 예, 라카흐라는 말인데 빼앗아가고 할 때는 그들이 빼앗아갔다. 그러니까 연합군 왕들이죠. 북쪽에 있는 ויקחו. 12절에도 ויקחו 똑같은 말이 반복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소돔에 거주하는 조카 롯도 붙잡혀가고 사로잡혀, 그러니까 포로가 되는 거죠. 그 재물을 뭐 빼앗기는 건 물론이고, 세상을 사랑하여서 세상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은요, 언젠가는 이렇게 망하게 돼 있습니다. 저는 목회를 오랫동안 하면서 그런 사람들 참 많이 봤어요. 목사가 살상 대놔놓고 그 사람 불러다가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딱 얘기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공적인 설교 때 누구를 딱딱 지적해서 얘기하지는 않지만은 일반적인 원리를 얘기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인간인 목사가 보기에도 야, 저거는 아니다. 저 사람 삶 저거는 아니다 싶은 그런 때가 있어요. 그게 지나치면요, 반드시 화가 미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제가 50년 동안 거의 반평생이죠, 그죠? 반세기 아닙니까? 목회를 하면서 경험한 것이에요. 아마 다른 동료 목사들도 다 그렇게 느낄 거예요. 야, 저거는 아니다 싶으면 그때 하나님이 참다 참다 오래 참다 결국은 징계를 내리신 겁니다. 저는 그것을 이렇게 보면서 모든 뭐 질병이나 아니면 또 파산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누가 봐도 명명백백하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해야 됩니다. 롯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나오는데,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여기 히브리 사람이란 말이 처음 나와요. 모세가 나일강 바로의 공주가 모세를 그 방주에서 건져 올렸을 때, 아, 히브리 사람의 아이구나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히브리 사람이란 말이 가끔씩 나옵니다. 제가 다 알지만 그거 다 얘기할 수 없어요. 예. 여기에 하이브리트, 하이브리트라는 말이 처음 나옵니다. 이것은 아발 하면 말이죠. 강을 건너다, 국경선을 넘다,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건너온 사람, 저쪽 사람, 그런 의미에서 요즘 말로 하면 이민한 사람들입니다. 이민자예요. 그리고 거류자입니다. 네. 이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큰 나무 근처에 거주했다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마므레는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숲을 근처에 였다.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아넬의 형제라. 삼형제요. 마므레, 에스골, 아넬. 예. 이들과 함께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 바, 알레, 베리트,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동맹한 바알들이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과 동맹한 동맹의 주체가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단독으로 거기에 진치고 살아는 게 아니에요. 마므레라는 사람의 소유인 그 큰 나무 밑에 장막을 치고, 더운 지방이잖아요. 장막을 치고 그렇게 살 때는 그 사람들의 양해를 구했을 것이고, 그 사람들과 모종의 어떤 언약을 맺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을 맺었다는 말이 여기 나와요. 바알레 비리트 아브라함. 동맹을 맺은 사람도 있었고, 그 다음 또 보니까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 사로잡혔음을 듣고 14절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다. 야, 아브라함 개인의 군사가 318명이에요. 굉장히 많죠. 여기서 집에서 길렸다는 것은 아마 종들과 종의 자녀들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닌가 그렇게 많이 추측을 합니다. 그 아브라함이 뭐 이삭 가족들뿐만 아니라 거느리고 있는 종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쉽게 말하면 그때 당시에 족장이었고 작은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네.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모리 족속 마므레와 에스골과 아넬 이 삼형제와 또 동맹도 맺고 서로 같이 동맹 맺어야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약하니까 북쪽에는 훨씬 더 큰 군대가 있으니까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아브라함은 개인적으로 말하면 엄청난 갑부였습니다. 애굽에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나왔다 그랬죠. 예. 이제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아브라함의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은 아브라함에 대한 그 약속을 성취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단이란 것은 팔레스타인 지방의 제일 북쪽입니다. 제일 북쪽까지 가서 여기서 야간에 기습을 합니다. 그들 가신들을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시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갔다. 북쪽 다메섹 그 위에 호바. 예. 밤에 야습을 했다는 말도 여기에 처음 나오는 거예요. 예. 성경에. 그렇게 해서 조카 롯과 그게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했는데, 아브라함이 바로 모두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들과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느 유의가 있는데, 모든 빼앗겼던 재물을 되찾고 그의 조카 롯의 재물을 되찾았다 할 때에 וישב את כל הרכוש. 두 번째는 그 조카 재물을, 롯의 재물을 찾았다 할 때는 재물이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우르쿠쇼 헤시브. 예, 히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A, B, B 다시, A 다시라는 식으로 이렇게 문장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기까지는 거의 다 본문을 중심으로 그냥 자세히 살펴보고 해석하는 것에 머물렀는데, 여기서 우리는 족장이라고 말했지만은 소국의 왕이라고 표현해도 될 만큼 아브라함은 큰 거부였고, 또 여기서 아브라함은 구약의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부분 부분적으로 구약에 나오는 인물들이나 이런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으로 보여주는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조카 롯과 그 재물을 되찾고 다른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잃어버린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재산과 우리의 모든 것을 되찾아주는 분이심을 여기서 은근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